네, 2019년 2월 7일 대영포장으로 매매했던 거 기록에 남길게요. 관심 종목이 된 거는 주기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급상승과 함께 주가가 동반 상승하고 있고, 그 차트 요약으로 봤을 때는 12월 중순부터 급상승 후 조정하고 있었고요. 계속하여 이제 상승파와 조정파가 반복되고 있었고, 현재 이제 조정 기간으로 판단되고요. 황교안이랑 대표이사가 성균관대 동기라고 합니다. 기본구성은 2019년 1월 29일 날 잠정 실적 발표, 영업이익으로 95억이고 전년비 이제 흑자 전환했고요. 재무상태표는 좀 양호한 편이고, 그러니까 망할 확률은 낮고 현금 흐름표도 양호한 편입니다. 2011년 이제 상승 후에 그 시절 이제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횡보를 하다가 최근 이제 상향 돌파를 하였고요. 정치 테마주로 이제 분류돼 가지고 많은 관심이 있는 종목입니다. 횡보를 하다가 최근 이제 정치 테마주도 함께 볼린저 밴드 확산을 하면서 급상승하고 있으며 최고점을 이제 찍고 지금 조정 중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림과 같이 상승하고 조정하고, 그러니까 상승하고 조정하고 상승하고 조정하고 상승하고 조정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갖고 있고요. 그리고 상승형 패턴 이제 볼린저 자체도 이 중심선이 상승하고 있는 데다가 이 중심선 자체를 이제 지지선 역할을 하면서 이제 계속 딛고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도 아마 지금 닫고 있는데 아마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되는 매수 타이밍으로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월봉은 이제 황교안주, 황장지, 다시 말씀드리면 황교안 관련주로 관심을 보이고 있고, 주봉도 횡보를 하다가 이제 급상승을 하고 조정 중이고, 일봉도 이제 볼린저 밴드의 이제 중심선을 지지선으로 사용하면서 상승 중이고, 현재 이제 중심선을 딛고 있으며 매수 타이밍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가치는 우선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했고, 황교안 관련주다. 차트도 상승파와 조정파를 반복하면서 현재 조정파다. 보조지표도 중심선 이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리고 지지선 역할을 하면서 이제 다 있는 상태다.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 가시적인 분석 면에서도 양호하고 상승파와 조정파를 반복하면서 오른다. 전체적으로 이제 매수를 고려할 만한 이제 조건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정치 테마주의 특성상 항상 이제 유의를 하면서 매매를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최근 이제 이건 30분 봉인데 30분 봉이 되면은 그전에도 이제 보통 항상 오전 아침 일찍 특성, 이 주식의 특성상 아침에 보통 1시간 내에 30분에서 1시간 내에 급상승을 하고 그 이후로 이제 보통 장이 이제 조정되는 패턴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봤을 때 최근 이제 14일부터는 보통 한번 상승하고 올라갔다가 한 3일 조정되고 상승하고 올라갔다가 조정하고 급상승, 급상승이 3일에 보통 한 2, 3일에 3일에서 4일 이런 데서 한 번씩 이제 급상승을 하고 조정하는 그런 패턴을 계속 보이고 있거든요. 여기도 한번 급상승을 했고 이 거래량과 함께 이제 팍팍팍 오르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오르고 이제 한, 둘, 셋 이쯤에 이제 오르지 않을까 해서 설 전에 이제 매수를 이제 했고요. 마지막 매수를 이제 설 전에 했는데 설 이제 연휴 끝나고 잠깐 이제 이 꼬리만 생기고 5분봉인데도 이 꼬리만 생기고 바로 이제 사그러들었는데 제 기준에는 사실 뭐 한 1,500 후배에서 이제 1,600원 정도까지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기준에 많이 모자라서 이제 뭐 매도는 하지 않았고요. 뭐 2일 오전에 이제 보고 매도를 이제 생각하면 할 거라고 생각하고 우선 이제 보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뭐 정치 테마주로 분류돼서 항상 주의를 하면서 매매를 이제 진행하여야 하고요. 그리고 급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특성상 계속하여 이제 패턴을 파악하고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마다 여러 가지 특성을 파악하고 각각의 이제 특성을 정리하고 다시 그 특성들을 데이터 분석을 하여 매매 기법을 만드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완벽한 매매 기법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 항상 명심하고요. 계획하고 기준을 세우고 실행하고 다시 이제 그 결과를 가지고 다시 분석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면서 다시 이제 그걸 매매 기법을 이제 수정해 나가는 것을 다시 이제 큰 사이클을 이제 순환해 나가면서 계속해서 이제 반복하여 나만 이제 기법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주식이 또 사이클이고 저희가 이제 공부해서 매매 기법 많은 것 자체도 이런 하나의 사이클로 이제 움직인다 생각하고요. 모든 완전한 것에 대해 우리는 그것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묻지 않는다. 우리는 마치 그것이 마법에 의해 땅에서 솟아난 것처럼 현재의 사실만을 즐긴다. 라고 이제 니체가 말했었습니다. 결과에 만족하지 말고 어떻게 생긴 건지 원인을 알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